바른미래당 손학규 대표님의 격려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오늘 이 토론회가 참 뜻깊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주에 한반도 평화 비핵화 관련해서 커다란 진전이 있었습니다. 2월 27일, 8일에 북미 회담이 열리고 또 비건 미국 특별대표가 사흘씩이나 북한에 가서 협의를 하고 왔습니다. 내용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만 좋은 결과가 있다. 그래서 앞으로 좋은 결과를 기대하는데, 저는 그게 이제 결국은 개성공단 또 금강산 관광의 개시가 관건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신년사에서 개성공단 금강산 관광을 열어달라고 얘기를 했었던 이런 것이 북한도 비핵화와 관련해서 뭘 내놓기는 내놔야 될 거예요. 그러면은 대북 제재 해제 첫 번째 순서가 개성공단 해제가 돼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입니다. 엊그저께 TV를 보면서 어느 분이신가 전망대에 가서 보니까 개성공단에 우리 공장 그 팻말이 그대로 보이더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걸 보고 제가 가슴이 찡했습니다. 우리 신한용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여기 계신 입주기업 대표 여러분들 마음이 얼마나 쓰리시겠어요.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여러 가지를 잘못했지만 제일 잘못한 게 개성공단 폐쇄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남북관계를 그냥 끌어놓고 또 우리 기업의 확장 가능성을 끌어놓은 겁니다. 우리 남북이 협력해야 하는 것은 북한 김정은을 도와준다 이런 차원을 떠나서 우리 경제가 북한을 통해서 북방경제로 확장되는 기회를 제대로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북미 회담이 베트남에서 열리게 된 것 아주 의미가 깊다고 생각을 하는데, 베트남은 그 체제, 공산당 체제를 유지하면서 시장경제를 받아들이고 경제적으로 발전했습니다. 미국하고 관계 개선이 돼 있고 미국 가면 베트남 사람들 천지예요. 그걸 북한도 배우고 싶은 거고 미국도 그렇게 해주고 싶은 거고. 근데 그런 것들이 제대로 이루어질 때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것이 개성공단 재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신한용 위원장님께서 아주 구체적인 여러 가지 비전 대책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 일단 열리면은 이제 기업인 여러분들이 경제적인 기회는 확대가 될 것이고, 또 우리나라 경제도 지금 경제도 어려운데 그쪽으로 많이 활력을 얻어 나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꼭 되길 바라고, 물론 한반도 평화와 비핵화는 그 길은 이제 거스를 수 없는 대세가 돼 있어서 언젠가는 열릴 건데, 그러나 시간은 좀 걸릴 겁니다. 아니, 북한이 30년 동안 개발해온 그 핵무기인데, 그리고 헌법에도 우리가 핵국가다 이렇게 해놨는데 그걸 쉽게 포기를 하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핵화와 대북제재 해제, 그것에서 나아간 경제협력 이런 것은 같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께서는 차근차근 준비를 하고 정부에서도 적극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